이 어머니 병원 누가 데려다 줬어요? 응?
저희가 저희가 모시고.
응? 너무 고맙대요. 너무 고맙다. 애미야 고맙다. 고마워. 정말 고맙다. 고마우니까 걱정하지 말고 마음 놓고 살아라. 걱정하지 마라. 마음 놓고 살아. 태평성대로 편안하게 살면 되지 뭘 그러냐. <laughs> 걱정하지 마라. 근데 이 어머니도 서른 받았나 봐. 어머니도 말씀이 없는데 어머니도 서른 받았나 봐. 나도 말 안 하고. 네 아버지하고 말 안 하고 살았대. 그냥 말하지 말고 사세요. 그냥 말하지 말고 살자. 말하지 말고 살자 그랬대요. 엄마, 엄마가 바보처럼 그냥 말하지 말고 살자. 우리 그냥 개미처럼 열심히 하고 살자고. 말하지 말자고. 말수가 없어 엄마가. 고맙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냥 조용조용 하지 말고 조용조용 조용조용 전화 안 받을 거 없고 가서 조용조용 자기 남자 조용조용 야무지게 따지고 딱 정리하고 그래요. 어머니가 그래 떠들 거 없다. 안 받을 것도 없고 가서 조용조용 하고 조용 싸울 거다 할 말 딱 하고 일어나겠습니다 이러고 오래. 그럼 정리가 된다. 정리가 될 테니까 속 끓을 것도 없다. 우리도 옛날에 할 말을 못하고 살았는데 너는 그러지 마라. 가서 조용조용해서 딱딱 따지고 말아. 안 받을 거 없다. 안 보면 그만이다. 이 어머니 내가 여기 터질 것 같아. 어머니도 고생 많이 하셨어요. 소름 받았다 그래요. 어머니 소름. 소름 엄청 받았대요. 바보 아닌 바보같이 살았대. 그래서 기가 죽었대. 기가 죽었다니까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그래. 이 어머니가 말이 소리가 조그매요. 나같이 목소리가 안 커요. 조그매요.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따박따박 말하고 정리하고 니들 편하게 살아라. 그래. 안 봐도 된다. 그냥 안 봐도 돼. 안 봐도 되니까 네 새끼들 있는데 뭘 걱정이냐. 안 봐도 되니까 조용조용 가서 할 말 다 하고 그냥 와라 그래. 내 구멍에서 내가 말았다. 제사 딱 가서 말하래. 둘이 가서 정리하고 그냥 오래. 안 보면 되니까. 지금 어머니가 그렇게 제사하고 시끄럽게 하지 마라.
거기는 모셔가든지 마든지 이렇게 하시래요.
응.
그러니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 주시래요. 조용 조용 얘기해서 목소리가 안 커. 조용 조용 얘기해. 사실 내 목소리가 커서 이렇게 말하는 건 너무 그렇게 큰 분 아니야. 병원 갔을 때도 너희들 덕분에 너희들 편안히 갔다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짜서 먹어야지 뭐.
이렇게 말씀 주시오.
음.
고사리 꺾어서 뱀에 물릴 뻔해서 내가 혼난 적도 있고, 이 할머니가 엄마 시어머니 할 얘기가 너무 많아.
뭐 어떻게 할 수 없다.
너무 많아. 아주 먹을 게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니들 어릴 때 먹을 게 없어서 산에 고사리 꺾고 뭘 무슨 산 뭘, 뭘 꺾으러 가서 <coughs> 뱀에 놀라서 징검이라고 한 적도 있고 치마폭에 그 뭘 산에 뭘 뜯어오는 게 있대. 그렇게 해서 죽 끓여도 먹고 <coughs> 나는 그렇게 해서 살았다 그래. 나는 그렇게 살았다. 니들 어릴 때 악착같이 벌은 거다 그래. 근데 <coughs> 그것들이 그래? 그것들이 그것들이 그러냐. 그러니까는 딱 닦아서 조용조용 얘기하고 쓰기 편안하게 편안하게 살았다 이렇게 말씀 주셔. 이제 그렇게 인연 끊으라는 소리야. 거기서 신경 쓰지 말고
응.
니들끼리 오손도손 살라는 소리인 것 같아. 거기 뭐 신경 쓰지 말래. 조그맣게 말해요.
응.
그러니까 그 말 하시네요. 엄마 과거 시대 얘기가 줄줄줄 나오는데 그 얘기 뭐해. 지금 엄마 그 힘들게 사는 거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치마폭에 돌을 금은보화로 바꾼 나다 이렇게 말씀 주셔요. 치마폭에 돌을 먹을 게 없어 돌로 가는데 쌀, 쌀을 또 치마폭에 쌀알뜨기로 만든 게 아버지 엄마 하나님이다. 그렇게 어렵게 살았대요. 자기네는 먹고 살았고. 응? 그랬대. 그러니까는 지금도 욕심이 나서 저러는 걸 상대하지 마라. 응? 상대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 주셔요. 어? 우리는 편안히 있으니까 괜찮다. 음, 그냥 편안히 있으니까 괜찮으니까 어, 그렇게 한다. 조용조용 가서 할 말 다 하고 와서 끝! 제사에게도 조용 가서 둘이 똑같이 가서 얘기를 해. 그러면 끝! 그리고 너희 너희들끼리 살아라. 이렇게 말씀 주시네요. 응? 삼촌이라 그러는데 뭔 아버지 외삼촌이다 삼촌인가 들으셔요.
우리 시동생 막내요? 막내 시동생 결혼 안 했어요.
무슨 삼 무슨 삼촌 죽은 사람인데
죽은 사람 삼촌.
무슨 삼촌이라고 들어요?
삼촌이
무슨 무슨 친척인가? 직계는 아닌 것 같은데, 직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자,
혹시 저 당숙인가? 무자로 돌아가신 당숙?
네, 맞아요.
그 내가 절에서 전에 왜 어, 이렇게 해서 뭐 할 때 같이 해줘라 할 때 쭉 하잖아요.
맞아요.
안 하,
육덕이, 이 육덕 큰 분인데 체구가 작은데, 체구는 작은데 육덕 큰 분인데 그 나무장대 진짜 무슨 나무장대를 가지고 두드려 패고 싶대.
모르겠어요. 보질 않아서.
착한 뭐 질부? 뭐야? 질부라 그러나 뭐라 그러나 하여튼 그래요. 응. 고맙소이다 그래. 걱정하지 마, 편하게 살아. 걱정하지 마, 고맙다고 이렇게 말해. 응? 질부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질부래.
질부면은 저기 그 당숙이
당숙인, 당숙인데.
무슨 질부라고 뭐라고 하여튼 그러던데.
저보고 질부라고 하는 저보고 질부래요?
무슨 질부라 그래. 응, 질부라 그래요. 그래도 고맙다 그래요. 그래서 나쁘다고 하지 말고 그 사람들 나쁘다고 하지만 넌 너희들끼리 살아.
네.
응, 그냥 욕하지 말고.
네.
니들은 공덕 산 사람들 아니냐. 그러니까 하지 말고.
가서 말하래요.
어, 뭐 둘이 가서 얘기를 해. 딱딱 제사해야 돼.
그러면 그, 그 작은 엄마한테 한 걸로 끝 아니에요?
응.
또 하래요?
정리를 해래. 응, 가서 둘이 가서 전화 받았잖아.
정리하라고. 음, 음, 음,
전화 받고 가, 가서 전화 제가 안 받았는데 딱딱딱 얘기해.
음,
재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고 뭐라 그러든지 말지 우린 그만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거를 부모들을 혼란시키지 말고 그냥 저희는 저희 부모 할머니 제가 모시겠습니다.
음, 음.
그러고 정중히 얘기하고 정중히 말하고 나오래.
돌아오라. 그 집 애들 저기 없을 때 가면 좋겠는데 주말에 가면 있을 거 아니에요.
없을 때 가. 없을 때 가.
그러니까 없을 때 가면 좋은데 이렇게 주말에 가면 있잖아요.
애들 없을 때. 아니 없을 때 가. 없을 때.
주중에?
음. 그리고 끝내래.
네.
시끄럽다.
네.
음. 시끄럽다고 이렇게 말씀 주셔요.
음,
그, 그 남자도, 질부라는 남자도 요망스러워서 욕심이 많아서 이렇게 말하니까 하지 마라.
음,
자꾸 머리 악담만 나면 너희들만 여지 공승 공한 게 무너지니까 하지 마라 그래 그 사람이.
음, 음, 음,
니네 여지 공 닦고 살았는데 그걸 하지 마라.
음.
이렇게 말씀 주셔. 하지 말아요. 그래서 정리하라고 그러시네.
입에 오르내리지 마라 이거구나.
응, 정리, 정리하세요.
음,
그것으로 오늘은 내가 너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다 했다.
네.
그리고 그 터, 즉 사는 터는 너희들 터야. 거기는 그 터는 아무리 헐어도 버리지 마라. 거기서 집 지게 해줄 테니까.
아, 그 시골.
아, 시골 땅.
이 집도 그러고 시골집은 내가 팔 때 되면 팔 테니까 그냥 놔둬.
어,
그 터도. 이제 어머니 할머니 그 묘가 뭐 어떻게 되면 이제 얘기해 줄 것 같아요.
응,
지금은 아니에요. 이 터도 팔지 마세요.
음.
그냥 돼지 우리간이 됐든 뭐가 됐든 그냥 아무렇게나 살으래 깨끗이 그냥 그렇게 살면 된다 이렇게 말씀 주셔요.
응,
공장은 그 회사는 문 만들래요. 왜냐면 다시 새 터로 만들래요. 지금 있으면은 삼 년 지기 그 터가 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음,
본인이 거기 이제 그만하고 싶어해.
음.
본인이 그거 이제 그 터 그만하고 싶다고요. 안 하려고 그래요. 응? 그러니까 문 바꾸고 새, 다시 새 단장에서 시작해라. 건강도 주고 다 할 테니까. 응? 지금은 하기 싫대. 아, 막 지겨워 죽겠대. 근데 문 바꾸고 새 터든 새 마전에 싹 하고 나면 괜찮다. 이렇게 말씀 주셔요. 그래서 안 할 때 되면 포기할 때 되면 팔으라고 할 테니까, 응? 임자 오든지 없으면 그냥 넘기든지 이렇게 하게 할 때 아직은 손 떼지 마라. 큰아들 때문에. 응? 아직 큰아들 때문에 더 벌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 주셔요. 어, 옮기지 마라. 큰아들이 문 있어야지 재력이 있어야 되는데 아버지 엄마들이 걔는 밀어줘야 되는 아이래. 작은 애는 지가 벌어 지가 먹고 사는데 큰 애는 밀어줘야 된다. 재산 추측한다. 아무 때고 죽을 때 걔를 해주고 죽어야지 먹고 살지 못한다. 그러니까 조금 더 고생하시래요. 알았죠? 어, 이렇게 말씀 주시네요.
십삼.